안녕하십니까. 티유뉴스 오동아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천십오 티유 산학협력 엑스포가 개최되었습니다. 링크 사업단 성과 발표 및 캡스톤 디자인과 창업 동아리 경진대회 등을 진행했습니다. 지난 구일 산학협력관 사 층 대강당과 해운대 그랜드호텔 그랜드 볼륨에서 이천십오 티유 산학협력 엑스포가 진행됐습니다. 링크 사업단 주최로 진행되는 이번 행사는 산학협력 선도 모델 창출 성과를 공유하며 창조경제 실현에 이바지하고자 한다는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이날 행사는 일 부, 이 부로 이루어졌습니다. 일 부는 링크 사업단 성과 발표, 전시 관람 및 캡스톤 디자인 and 창업 동아리 경진대회가 열렸으며 경진대회 우수 사례 시상식과 경품 이벤트도 있었습니다. 이 부는 더블 멘토링과 중국 유학생 연계 중소기업, 해외 마케팅 지원 사업성과 보고회 시간도 가졌습니다. 더블 멘토링이란 학생 한 명을 교수와 기업인이 함께 중첩적 융합적으로 취업과 진로 등에 대하여 종합 지도하는 우리 학교만의 차별화 시책입니다. 또한 해외 보부상 프로그램은 대학의 경비 지원으로 지역 기업 제품을 재학생 이, 삼 인으로 팀을 구성하여 현지 수요 및 관련 제품 동향 등을 파악해 해당 제품을 직접 판매 또는 홍보하는 현지 체험 프로그램으로서 지역 대학가와 기업들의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 학생들을 위해 만들어진 프로그램인 만큼 이천십육 년에도 학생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통해 발전하고 성장하였으면 합니다. 티유뉴스 오동아입니다. 제일 기숙사, 교외에 있어서 산길 통행로를 거쳐야 합니다. 이 때문에 기숙사생들의 불편함이 많다고 합니다. 또한 학교의 셔틀버스도 배차 간격이 일치하지 않아 불편함을 겪는 학생도 있었습니다. 학교의 불편함에 대해 송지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교내 기숙사인 이 호관과 달리 교외에 위치한 일 호관. 일 호관에서 학교까지 통행로는 산길로 되어 있습니다. 곳곳에 돌뿌리와 나무뿌리가 많아 위험해 보입니다. 해가 진 후 밤길에는 가로등마저 설치돼 있지 않아 학생들의 통행을 자제하고 있습니다. 위험한 통행로. 하지만 지반이 약해 공사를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통행로의 안전이 미흡한 것처럼 셔틀버스 운행도 발달되어 있지 않습니다. 학교의 편의를 위해 시행되는 교내 셔틀버스도 기숙사 일 호관을 거치진 않습니다.
이 외에도 셔틀버스 운행에는 셔틀버스 배차 간격이 일정하지 못한 부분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배차 간격이 들쭉날쭉해져서 애매해진 버스로 인해 버스가 정류장에 도착하는 시간이 일정치 않아 불만을 가지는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네. 배차 시간이 너무 길고 그 배차 시간표가 따로 없어서 그게 좀 많이 불편하고 또 여름에는 너무 더워가지고 사람들이 그냥 버스를 타고 다닐 정도로 그 학교 버스를 이용 안 하고 그래가지고 그게 제일 불편한 것 같아요.
학생들의 편의를 위해 우리 학교의 적극적인 개선이 필요합니다. 티유뉴스 송지영입니다.
중학교와 대학 간의 연계를 통한 대학 체험활동 지원을 위해 우리 대학에서 중학생 자유학기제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학생들은 프로그램에서 학과별 진로를 체험해보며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신혜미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십일 일 중앙도서관 지하 일 층에서 진로 탐색 및 자유학기제 프로그램이 시행됐습니다. 부산시 해운대 교육지원청 산하 중학교 재학생을 대상으로 오전 열 시부터 두 시간 동안 학과별 진로 체험을 했습니다. 교육만족상담센터에서 주최한 이번 프로그램은 중대학 간 연계 과정을 통한 지역사회 기여와 교육부 중학교 자유학기제 전면 확산을 위한 대학의 체험활동 지원 확대의 협조 요청에 대한 대응을 목적으로 진행됐습니다. 프로그램은 국제물류학과의 글로벌 물류 전문가가 되자, 호텔경영학과의 카지노 딜러 체험, 세계선센터의 차문화 명상 등 총 열한 개 프로그램이 개설되어 학생들에게 진로 탐색의 기회를 주었습니다. 티유뉴스 신혜미입니다.
우리 대학 동명 갤러리에서 건축학과 아키페스티벌이 개최되었습니다. 학년별 대표작 워크숍과 실시간 recruiting이 진행되었습니다. 정유경 수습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삼 일과 십 일 동명갤러리에서 아키페스티벌이 개최됐습니다. 이는 한 학기를 마무리하는 건축학과의 행사로 삼 일 오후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는 건축사 멘토, 학년별 대표작 cross year 빔 실무 워크숍이, 십 일 오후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는 아키톡톡 윈터스토리 실시간 recruiting이 진행됐습니다. Cross year에선 학년의 교차, 즉 학년별 경진대회에서 선정된 전 작품의 발표 전시 및 토론, 전학년 전교원 참석의 품평회가 진행됐습니다. 또 아키톡톡 윈터스토리 실시간 recruiting에선 동명갤러리 작품전 관람, 특강 및 시상식을 진행했습니다.
일 학기 동안 이제 건축 설계 수업을 계속 하였으며, 그리고 이제 어, 교내 공모전 하나를 했고 울산대전 공모전도 하였습니다. 그 대상을 받았는데 너무 기분이 좋고, 그 이제 조금 이제 삼 학년 올라가는데 조금 더 힘을 받아가지고 좀 더 열심히 하고자 하는 마음이 더 생기는 기분이었습니다.
빔사업단과 함께하는 본 행사는 건축학과의 사기를 더욱 높여줄 수 있을 것입니다. 티유뉴스 정유경입니다.
수험생들을 대상으로 입시설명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총 사십여 개의 고등학교가 참여해 대학 입시에 대한 설명회를 들었습니다. 김건옥 수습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달 이십 일부터 이번 달 일 일까지 우리 대학 산학협력관 사 층 대강당에서 수험생들을 위한 입시설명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입시설명회에서는 동천고, 충렬고, 사직여고 등 사십여 개의 학교가 참여하였습니다. 입시설명회에서는 정시전형 관련 설명으로 많은 수험생들의 궁금증을 해소해 주었습니다. 또한 레크레이션을 통해 수험생들의 입시에 대한 부담을 덜어주는 시간도 있었습니다. 댄스 공연을 통해 수험생들의 반응으로 한층 더 입시설명회의 열기가 높아졌습니다. 대학별 입시설명회를 통해 입시 요령을 잘 활용하여 전국에 있는 수험생들이 자신이 원하는 대학에 진학하였으면 합니다. 티유뉴스 김건옥입니다.
신문방송학과의 제십일 회 누벨바그 영상제가 개최되었습니다. 올해부터는 학술제도 처음으로 도입돼 진행했습니다. 장미송 수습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십 일 경영관 백칠 호에서 신문방송학과 주최로 제십일 회 누벨바그 영상제가 개최되었습니다. 누벨바그는 새로운 물결이라는 뜻으로 프랑스 영화 운동의 이름을 따서 지어졌습니다. 영상제는 올해 처음으로 학술제가 추가되었습니다. 총 삼 부로 진행되는 이 행사는 일 부는 학술제, 이, 삼 부는 영상제로 진행되었습니다. 또 일 년 동안 고생한 학생회의 퇴임식과 환영회도 진행되었습니다. 졸업반의 졸업작품들과 일 년 동안 학생들이 만든 작품들을 교수님들과 다같이 감상했습니다. 후배들에게는 영상미를 보여주고 동기들끼리는 선의의 경쟁을 하며 심사가 이루어졌습니다.
일 학년으로서 그거 누벨바그 영상제를 참여하게 됐는데 이렇게 선배님들의 영상을 보면서 이렇게 더 많이 배울 수 있었고 다음 해 하면 저도 참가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뜻깊, 마무리를 하면서 뜻깊은 자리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신문방송학과 학생들이 자신들이 만든 영상을 보며 지난 일 년을 마무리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티유 뉴스 장미송입니다.
이천십오 년도 이 학기 점프 점핑 캠프가 진행되었습니다. 일 교시는 한국강연그룹의 박성주 강사의 레크레이션이 진행되었고 이 교시로는 김춘영 강사의 Campus Life Up and Up 강연이 진행되었습니다. 구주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달 이십육 일 경영관 백칠호에서 오후 세 시부터 이천십오 년도 이 학기 점프 점핑 캠프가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캠프의 목적은 모든 재학생들을 대상으로 대학생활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일 교시에는 한국강연그룹의 박성주 강사의 롤 플레이와 팀 미션을 동반한 레크레이션이 있었으며 이 교시에는 김충현 강사의 액션 대 리액션이라는 주제로 Campus Life Up and Up이 진행되었습니다.
적극적인 자세는 대학생활에 꼭 필요한 태도입니다. 이 캠프를 통해 재학생들은 대학생활에 꼭 필요한 셀프 리더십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되었길 바랍니다. 티유 뉴스 구주입니다.
우리 대학 경영관 백육 호에서 제십칠 기 티유 튜터링 앤 공사공 최종 보고회 및 우수팀 시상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총 열 개 팀의 다양하고 재밌는 발표를 볼 수 있었습니다. 박동혁 수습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팔 일 경영관 백육 호에서 제십칠 기 티유 튜터링 공사공 최종 보고회 및 우수팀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티유 튜터링은 튜터 한 명과 tutee 세 명 이상의 팀으로 공부사랑 공동체의 약자인 공사공은 리더 한 명과 팀원 세 명 이상이 팀을 구성하였습니다. 이번 최종 보고회는 총 열 개의 팀으로 다양한 학과 학생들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팀당 팔 분의 시간을 이용해 다양하고 재밌는 발표를 볼 수 있었습니다. 많은 학생들의 참가로 그 열기는 뜨거웠고 우리 대학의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또 우리 학생들은 이런 행사로 의해 가치관을 바로잡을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티유 뉴스 박동영입니다.
이제 학기가 마무리되는 기말고사 기간이 다가왔습니다. 기말고사에는 노력한 만큼 좋은 소식이 들리길 바라겠습니다. 이천십오 년의 끝이 보이는 만큼 일 년 동안의 자신을 되돌아보며 내년을 준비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부산 트리 축제 영상을 보시며 이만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laughs>